오, 갈리오 잘한다.
뭐야?
<laughs> 근데 우리가 너무 딜이 없나?
어,
아, 이건 어쩔 수 없다.
망했는데 이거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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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.
아, 이거 망했는데? 이걸 왜
이거 빼지.
싸움을 건 거야?
바드만 딱 때렸는데 레오나가 들어왔어.
어이구, 어이구.
그, 이 kiting 하면서 빠졌어야 되는데.
어. 안 빼네?
아, 씨밤!
잡았어, 레오나. 그래도 내가 돌타 두 마리 먹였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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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죽어.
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
가져, 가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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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리오 가져.
쟤, 쟤, 우리, 아, 십일호 우리 애들 아니, 우리 애 아니구나.
응.
십일은 아니라고 생각해.
아, 저 안 죽었네.
죽었다.
시- 큰일 났네. 십일월 할 줄 모르는 애네. 그럼 십일월 할 줄 모르는 애면 그냥 씨에스만 쳐먹다 끝나는 건데.
왜? 슬슬 막. 음.
우리가,
쟤 육렙 먼저 딸 거다.
육 렙 되면 들어올 것 같은데?
쟤네 딸피라서 안 들어올 수 있어. 우리 먼저다.
아이고, 아이고.
그리고
야, 쟤 나, 내 거 뺏었다.
음. 아, 망했는데?
아, 씨.
우리 아직 육 렙이 안 됐어.
어, 싸우지, 뺐어야 되는데.
아이고, 나 죽어!
안 되는데 너?
나 죽어!
야. 아씨.
좋아, 좋아, 좋아. 갈리오 좋아.
와, 이거.
빡세네, 얘네가. 그것도 좋고, 밸런스가 좋아가지고.
아, 녹아버리네.
응.
뭐 차이 난다, 야.
응, 차이가 너무 난다.
<clears throat> 나 가볼게.
아! <laughs> 정화.
아, 나, 나, 기절!
잡았어, 그래도 잡았어. 얘 속박이 너무 많아.
아, 씨밤, 진짜.
정화 들었고. 천천히 가면 돼, 천천히. 아, 미친, 저 또라이 새끼 말을.
잡다, 이건.
어, 진짜 이거 너무 어려운데?
어, 좋아. 피들이 잘해. 오, 십일은 이거 우연히 피한 것 같은데?
어이, 너무 빡세다, 이거.
탱 하나 나왔고.
템이 안 난다, 템이.
와.
물렸다. 십일월 씨. 빠져, 빠져. 우리 이제 버, 이거 해야 돼. 버릴 건 버리고, 거리를 안 뺏겨야 돼.
해야겠다, 야. 아, 씨.
에!
왜 들어왔어?
어, 나 어차피 개피라 죽을 것 같아서. 이게 피들이 너프 먹는다라며 피업도 안 되고, 진짜.
아, 큰일 났네, 이거. 어떡하지? <clears throat> 이제 녹여야 되는데.
아니, 진짜.
녹이질 못하네, 제가.
피가 잘하는구만.
징크스가 문제인데, 이거 어떡하지?
내공을 뺏었네? 아.
버티지 못하네. 나 저거 서먹 건 줄 알았는데, 사일러스 거였어,
그러니까.
나도, 나도, 나도.
씨.
아, 씨밤! 와, 이렇게 죽냐. 아무것도 못하고.
그러니까 뭐 할 수가 없네. 왜 이러지?
아, 근데 쟤네가 씨씨가 너무 많아.
씨씨가 많아.
kiting이 전혀 안 된다, 우리가.
음. 각이 안 나온다, 지금. 한번 들어가도 그냥 물리고 끝인데? 와, 근데 이거 차이가 너무 큰데? 이번 거는?
적당하면 모르겠는데 이게.
야, 걔 물어봤자 소용없어.
그래도 이제 하나로 자르려고
아, 씨발.
자르네 저거.
그니까 아까 아까 처음 그건데 뭐냐면 어차피 바드 노려봤자 우리만 손해보더라. <clears throat> 어떻게든 안- 저 안쪽을 물어야 되는데
이쪽 못
난
그 또 안쪽
물어.
안, 난 안, 난 안쪽 못 들어가.
아, 또 못, 못 물어. 바드랑 레오나 때문에 못 들어.
그러면 그거야. 앞라인을 빠르게 녹여야 되는데 그거 안 되잖아. 앞라인을 최대한 빠르게 녹인다는 마인드로 가자. 사일러스 레오나. 내가 뒷라인은 어떻게든 조냐 나오고 나서 해볼게. 야, 들어가지 말라니까. <laughs> 씨.
근데 아무것도 안 하기엔.
내 거 뺏겼다, 사일러스.
개새끼야, 일로와, 이 새끼야.
사일러스 내 궁이다.
오케이.
잡아줘. 시간 봤냐?
아, 짧아.
아이고, 까비.
저 새끼 못 이겨.
시간감, 시간 가면 못 이겨. 시간 나오면.
한 번만, 한타만 해보자, 한타만. 아.
조냐 가야 되는데, 씨. 내가 치감을 먼저 갈게.
<clears throat> 내가, 얘가 이번에 애들 잡고서는 돈 좀 많이 벌었거든? 샷.
우린 그브 키워야 돼, 이거. 저 앞라인 녹이려면 그브를 키워야 돼.
내가 이번에 돈, 돈, 돈 좀 먹었거든?
나 맞았다.
야, 십일호 했다?
아, 그래 좀 버틸만하다 이제.
응?
사일러스 오겠다. 괴물 온다, 괴물, 씨.
별로 십일 킬 쳐먹었네, 이 새끼. 내 거 뺏었다?
저거고.
아, 씨발! 아, 이걸 당했어. 플래시 썼는데, 바로, 아.
봐줘야 돼.
느려 느려 느려.
와, 빡세네. 아, 이거 헤르메스를
우리 사일러스 잡을 수 있는 게 십일이랑 그부밖에 없겠다, 야.
좋네.
이 새끼는 왜 자꾸 죽는 거야? 어디서 죽는 거야?
그럼 저요.
고통스러운 상처야, 새끼야.
아,
좋았어. 그부 킬량보. 타워라도 깨자.
이거 할만함. 이크스만 녹이면 할만할 것 같은데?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뭐야? 뭐해?
아니야, 이거 부셔, 부셔, 부셔. 이거 잡을 수 있어.
잡아야 돼. 나이스. 녹여야 돼. 뭐야?
이것도 녹일 수 있어.
아이고, 까비.
아, 씨발, 이거 뒤에 못 녹였어. 아, 씨발.
간당하네.
건우야, 이거.
뭐 리치베인, 아 리치베인은 갈 건데 리치베인은 가도 내가 지금 평타를 못 때려.
이, 때릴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넌 때릴 수 있어. 그래서 존나 참았네, 새끼 이거. 끝났는데?
아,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? 내가 피읍으로 버틸 수 있는데.
건우가 궁 써서 저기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서머 거기다 궁 쓰고서는 건우 그때 바로 존야 쓰고.
조냐 십 초, 조냐 십 초.
어때? 근데 이미 궁 썼잖아.
응.
어우,
어차피 지금은
가볼게.
응?
뒷라인 녹인다.
응.
다 잡았다 이거. 뒷라인 뒷라인 이거 밀고 갈게.
아.
아우 씨밤.
빠져라. 우리 한타 더 해야 돼.
올리고 있어.
여기서 잘리면 안 되고 그냥 한타 더 하자.
오케이.
피 관리하자, 피 관리.
나 마나 관리만 하면 돼.
쭉 빠져서 이거 없구나. 씨, 좆됐다.
아 저거 부신다. 아 저거 제 징크스 직스 잡을게.
무리 안 해도 돼.
응.
어, 무리하 안 해도 돼.
그래 안 해?
가려고.
갈리오고 레오나랑 같이 조합.
빨간, 빨간색 원 조심해야 돼, 빨간색 원.
응.
이렇게 피흡이 하나도 안 되냐 이거? 더블유 스킬 바뀌었나?
저 뒤에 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어, 먹자. 이거 팔 초다.
응. 먹고 바로 싸우자.
궁이랑 조냐 있다 나.
이거.
야 이거 저거?
좋아.
갈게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어.
아, 나 궁 씹혔어. 일단은,
야, 뒷라인, 뒷라인 못
한번
징크스는 뭐,
부숴.
빠져야 돼. 빠져야 돼. 우리 뒷라인을 합류해야 돼.
징크스.
왜 딜을 안 하지, 이 새끼?
좆됐다. 뒷라인. 아, 좆됐어. 아. 야, 뒷라인 저거 못, 못 녹여. 앞라인 못 녹였어. 아이씨.
그니까 레오나를 못 녹이네.
너무 세다, 야. 아이씨.
레오나가 안 죽는다.
아이씨. 존나 센 거 뭐 없나? 마지막 해보고 같이 끝내자.
아 사일러스. 야 이거.
아.
한 번만 더 하면 돼.
아 먹였는데.
오, 좋아. 뭐야, 이- 야야야, 이거 다 잡았다. 펜타 가나요?
<laughs> 씨, 펜타.
펜타 매너, 펜타 매너라고 쳐.
애들 끝낼 생각이 없나 보다.
아이고!
끝낼 생각이 없다고? 아이씨, 빨리 끝내지. 씨.
어차피 미니언이 끝내는데 씨.
수밖에 없어, 근데.
응.
도영.